야, 진짜 이게 어제 밤에 우리 주방에 들어왔길래 그걸 내가 살리려고
다행이다. 예쁘다. 잘 살아나서. 응. 롤.
아까 하얀 거 큰 거.
했는데 바깥으로 내보냈거든.
그만하라고? 왜?
그 아침 일어나서 보니까 연못에 빠져 있는 거야. 완전히 죽었다고 건져가지고 이게 하늘소냐 뭐냐 뭐 이렇게 사타가 우리 올케가 그냥 막 입을 후후 불고 난리를 치니까 완전히 살아가지고 엄마야 참말로 완전히 죽었는 줄 알아.
이거 봐, 나 타고 올라가는 거야, 팔.
꼼짝도 안 하고 계속 팔 타고 올라가네.
얘 좀 봐.
현엄마가 막 <laughs> 우리 올케가 후후 불어서 그 이게 참 이제 완전히 살았다. 근데 야 이름을 모르잖아, 그자?
하늘소 계통은 맞아.
하늘소 계통은 맞대? 시원이가 그래?
아니, 맞아. 그 그림을 봤잖아요.
근데 이게 새끼냐? 크기는 큰데 중치.
중치 정도 돼?
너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?
야 살려줬다고. 야 날라가야지 인자.
아니, 나뭇잎에 해줘도 내 손에 붙어가지고 안 나가.
나무 잎 해줘도?
어.
자꾸 막 거꾸로 해도 막
어머나.
내 손에 붙어가지고 안 떨어져.
안 떨어져. <laughs>
그거 완전히 죽었던 게 완전히 뻣뻣했는데 그자?
완전히 기운 차렸어.
응, 이거.
아이고 희한하다.
꼼짝을 안 해가지고 아이고 불쌍해라.
소리도 나.
소리내. 자라락 자라락 소리내.
짜라락 짜라락 소리가 나. 한번 소리 내봐라. 나무 위에다 올려봐라. 야, 니 오늘 아침에 큰일 했다.
이거 봐, 안 나가.
<laughs> 홀로 가라. 나무 잎으로 가라.
안 가. 저 간다, 간다, 간다.
갔다가 또다시 네 팔로, 네 손으로 올라오네.
어.
올라가 봐라.
안 가.
어머야. 참, 너 희한하다. 야. 어떻게 이 완전 죽은 걸 어떻게 살렸냐. 아니, 기운이 빠져서 꼼짝하는 거 뻣뻣했었어. 아, 비가 또 온다. 아이, 참. 내 오늘은,
뻣뻣했어. 꼼짝도 안 했었어. 못했었어. 그래서 다 죽은 줄 알았지.
다 죽은 줄 알았지. 아이고, 희한하다. 이쁘다, 야, 살아나서. 니 나중에
언제 올라간다, 올라간다, 간다. 붙다, 붙다, 붙다.
올라간다. 응, 올라가. 살아래.
옳지, 옳지.
죽지 마래. 그렇지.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
<laughs>
완전 생명 하나 살린다는 게 웃겨. 그냥 죽었다고 놔놨으마. 야, 완전히 죽었을까, 이거, 그자? 연못에 빠져가지고.
죽었지.
내가 어저께 밖에 나가서 살아라. 왜 아, 지금 방에 가보니까 잠자리가 또 한 마리 날라 들어왔어. 내 앞에서 몰라.
아, 어디로 들어와? 신기하네.
그 방충망을 쳐놓고 우리가 들어가고 나오고 들랑날랑 할 때 그때 들어오나 봐.
지들만 몰래 다니 비밀 통로가 있나 봐.
그래서 잠자리가 돌아가지고 어머야 잠자리가 돌아왔다 이렇게 하고 본 게는 날라가고 그 우리 안마의자 있잖아. 그 사이에 들어가 버려. 그것도 죽는 거 아이가 또.
잠자리 그것도.
그것도 또 죽었으면 현우 엄마 살리래.
<laughs>
<laughs>
아, 일하시네. 이 사람은 나 어쩌? 가서 일하게.
비가 또 와. 에이 참.
말씀이 안 나네.
여 있으마 온갖 곤충들이 다 날라 들어온다. 집 안으로. <laughs> 상시 심어 놓은 게 또 어제 밤에도 비가 많이 왔어. 크겠지? 잘 크겠지.